자, 리뉴얼된 독왕 탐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독왕이 급습이라는 스킬이 알지 이게 이동기거든? 요게 사냥에서 추가되었잖아. 근데 결투장에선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결투장에서는 리뉴얼 이후에 추가된 스킬, 삭제된 스킬 없이 그냥 기본 스킬들의 판정이 조금씩 조금씩 바뀐 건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격투가 기본기로 헬터 판정이 좋아졌다고 하네요. 나도 써보니까 헬터 판정이 좀 후해진 것 같긴 해. 헬터 판정이 좀 좋아졌다고 하고, 공중밟기가 안 밟아도 이렇게 점프력이 높은 상황에서는 안 밟아도 추가타가 이렇게 나간다. 근데 요거는 실전에서 엄청 활용을 많이 할 것 같지는 않은데 슈퍼아머 피할 때는 엄청 좋지. 그러니까 슈퍼아머거나 신성한 빛 반잡 같은 스킬 도약키고 피할 때는 이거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응용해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바로 누워지네. 잠깐만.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진짜 저는 이번에 리뉴얼 때 마음에 든 거는 뭔가 평타 후딜이 진짜 줄어든 거. 평타 리듬감이 달라. 그러니까 타격감도 엄청 좋고, 이렇게 공속 느리고 원래 역경직 긴 클로 같은 무기 쓰기 더 좋아지지 않을까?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평타 바뀐 거. 결투장 하시는 분들은 이 평타 바뀐 거 체감 클 텐데, 난 이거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려나? 난 너무 좋아, 이 평타 바뀐 게. 특히 클로 같은 무기를 쓸 때는 더 좋겠죠? 자, 그리고 뭐 블록버스터 그대로예요. 스턴 시간. 일발이 보면 달라진 게 안 느껴져요? 날아가는 높이가 고정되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게 날아가는 높이가 가끔 이상할 때는 콤보가 잘 안 될 때 고정된 거 맞지? 날아가는 높이가 이제 고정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삑사리가 좀 덜 날 수 있다. 좋죠? 그리고 사실상 베놈마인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바뀐 거 없지. 뭐 도발 해봤자 뭐 히든 스팅 다 똑같아요. 그럼 뭐가 독왕이 이번에 제일 많이 바뀌었냐? 요거예요. 평타 캔슬 마운트. 이게 좋습니다. 뭐냐, 뭐 끌잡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제일 좋은 거는 퀵 스탠딩 이후에 잡는 거, 상대방 퀵 스탠딩 이후에 잡는 거, 흔히 말해서 퀵잡이라고 하죠. 상대가 퀵스를 썼을 때 그 위에 불벅이나 평타 깔아두면서 크발을 해도 되고, 불벅, suplex, 평타 크발 이런 식으로 해도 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하나 더, 정크 스핀이 평타 이후에 캔슬이 가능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사실 공콤에서는 베놈마인이 없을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전보다 극딜 해가지고 넣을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원콤을 내려고 사기칠 때 베놈마인을 아껴두고 이런 식으로 콤보하거든요. 그래서 평캔이 엄청 콤보딜에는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좋죠. 근데 사실 이것보다 더 좋은 거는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기회 잡기가 가능하다. 이게 엄청 좋아요. 정크 스핀이 원래 캔슬이 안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생으로 기회 잡아야 됐잖아. 근데 정크 스핀이 그러니까 원거리에서 뭐 블러디 레이브, 천라지망 뭐 이런 스킬이 없는 이상 근거리 캐릭터한테는 정크가 가불기거든요. 이거 빗나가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진짜 답 없는 패턴이죠. 기회잡이로 정크 스핀이 진짜 좋아졌다. 이게 저는 평타 캔슬된 마운트와 정크 스핀이 별거 아니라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또 뭐가 바뀌었냐고요? 결투장에서는 하나 더 있습니다. 그라운드 킥. 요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슈퍼아머가 더 길어진 것 같고 선딜이 누가 봐도 줄었어요. 선딜이 줄은 게 뭐가 좋냐. 옛날에는 공콤에서 극킥 넣을 때 선딜이 길기 때문에 한참 이렇게 썼어야 됐어, 미리. 근데 지금은 그렇게 굳이 안 써도 돼요. 보정을 좀 남기고 안전하게 썼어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써도 잘 들어가요. 그리고 하나 더, 후대 뭔가 선후딜 같은 게 그러니까 리스크가 좀 많이 줄어든 느낌이라 뭔가 이 스킬을 카운터용으로도 쓰기 좋고, 그러니까 그냥 판정이 선후딜이 좀 줄어들어가지고 이전보다 편하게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라운드 킥. 그래서 기존 스킬들의 약간 편의성을 더했는데 그게 마운트, 정크 스핀, 그 킥이지만 이게 진짜 썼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체감상 좋다. 그리고 일반 화약성 뭐 잡기 범위가 줄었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체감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줄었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나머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네, 그리고 뭐 이중투척이나 뭐 이런 거 뭐 크게 바뀐 거 없고요.
그리고 뭐 여격투가 공통으로 분신이 바뀐 거, 분신 판정이 좀 더 좋아졌죠. 그리고 뭐 낸탄 끝까지 길게 가는 거 보세요. 길게 가죠? 낸탄 1레만 찍어도 길죠? 길죠? 엄청 길죠? 이전에 비해서 1레만 찍어도 엄청 길죠? 그러니까 이게 여격투가가 그냥 기본기들이 다 짜잘짜잘하게 다 좋아졌어. 뭐 헬터, 낸탄, 뭐 공밥도 그렇고 이전에 질풍각 상향도 있었고, 그러니까 짜잘짜잘하게 기본기도 다 좋아졌고, 스파의 공통 스킬 같은 경우 극킥, 베놈마인, 뭐 정크스핀, 아 베놈마인 아니죠? 극킥, 뭐 마운트, 정크가 상향돼서 좋다. 자, 그런 의미로 바로 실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판 해보자잉. 엄마 울리기 이 자식은 어딜 가든 빠지지가 않구만. 바로 패볼게요. 어이씨. 저 얼음 저거 때문에, 크바이크이 돌아왔는데. 그러니까 뭔가 평타가 사타하기 더 좋아진 것 같다? 그러니까 평타가 이게 역경직이 없어져 사타하기가 존나 편한데? 사타하기가 존나 좋은 것 같은데? 와, 평타 이거 진짜 좋아졌구나 얘들아. 아, 사타할 때 안정감이 달라 얘들아. 평타 이거 개사기. 평타 역경직 준 거 진짜 개사기. 자, 다음은 평타가 좋아진 게 체감이 확확 돼요. 중국 분이신가요? 아하, 이분 매일 보이는 중국 분이신데, 자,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강새를 쓰시네. 평캔 이런 식으로. 와, 존나 달라. 와, 평타 개사기 역경직 준 거. 원래 중국 핑 60이면 저 사타를 잘 못하거든요. 와, 그 킥도 후대등. 아, 또 해봐. 와, 씨! 개사기! 야, 평타 개사기 됐어. 스코어 할 때는 사타를 안 하니까 체감을 못했거든? 아니, 원래 중국 이게 왜 뭐냐면 여러분들 핑이 여러분들 높잖아요. 평타 역경직 더 걸리고 그래서 사타를 못해. 여격하시는 분 알 거예요. 와, 이거 개사기인데 독왕? 야, 이거 뭐 오토키보드처럼 아, 방금 그 킥 후대에 줄어가지고. 자, 아니 너무 좋은데 얘들아? 아니 평타가 후대해 준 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니들이, 아니 오버하는 게 아니라 써봐. 아니 중국 핑 60인데 사타가 오키처럼 나갔다니까. 뭐 오버야. 여격 안 해보면 모르는구나. 아니 제가 여러분들 옛날에 한중전 하다가 포기한 이유가 여격투가가 평타가 겁나 예민해요. 그래서 태안이든 나든 평타 후대 너무 많이 생기고 사타는 꿈에도 못 꾸고 공콩도 잘 못했어 얘들아. 근데 핑 60 중국분 상대로 사타가 그냥 아까 봤잖아. 바닥 보정 다 받아 있는 상태에서 사타 개빨리 해야 되거든? 그냥 눌러도 그냥 되잖아. 아, 이걸 이 차이를 모른다면은 그냥 결알못이에요. 물론 여스트라이커, 연엠마, 바닥 사타 그렇게까지 활용할 일 많지 않아요. 근데 여급을 특히 독왕이 바닥 사타 활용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엄청 좋은 거죠 여러분들. 특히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긴장되는 상황에서 역경직이 더 심하게 발동되는데, 잠깐 또 중국분이, 잠깐만, 헤이, 아 이연속 중국분이야? 자, hey hey hey, you China? Real? 자, 좋습니다. 자, 잠깐, 야 이번에는 후딜, 야 벌 받았나? 갑자기 후딜이 세게 걸리는데? <laughs> 아 잠깐만, 아니 갑자기 후딜이 세게 걸리는데 뭐지? 갑자기 콤보가 안 돼. 야, 벌 받았나봐. <laughs> 아니 갑자기 없던 후딜이 생겼어. 아, 클로로 때려서 그런가? 어이씨.
아, 그래도 클로로 때릴 때는 사타 핑 60에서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자, 정크가 없는 상황. 오, 철라! 평타? 아우씨. 이번 콤보에 못 죽이면 제가 역전할게요. 이번 콤보에 저를 죽여주셔야 됩니다. 턱. 반잡? 천라지망으로 한번 낚아보자. 헤이, 나이스. 평캔 정크! Nice. Haste 위치에 딱 천라지망을 쓰면서 낚았어요. 와, 근데 중국분을 두 분이나 만나가지고 이 평타 후딜 준 걸 체감을 못했는데 몇 판 좀 더 해보자 얘들아. 와, 근데 이게 평타가 진짜 다르네? 와, 나 이 생각을 왜 못했지? 이래서 패치되고 나서 게임을 많이 해봐야 알아. 사타가 이렇게 쉬워질 중이야. 왜냐면 저 나이가 34살이라서 이제 사타가 잘 안 되거든요. 그런 나를 한 10살? 아니야. 나를 10대 17살로 17년 전으로 돌려줬어. 이 평타 패치가. 헬터 엄청 좋아졌고요. 판정 후해졌습니다. 감사해요. 이거 결장하시는 분들은 원래 그 여격투가 꿈나무 분들은 이 사타가 약간 뭐라고 해줘 여러분들? 그 로망이거든? 그런 분들은 그 로망 실현이 이제 쉽게 가능해요. 지금 스킬이 없어서 사타 안 쓰고. 그리고 아까 바뀐 정크를 한번 볼까요? 킥스 써봐. 아, 이건 씨. 그러니까 사타가 엄청 쉬워졌다. 잠깐만, 근데 난 실전 매칭해서 뭔가 이거 비비비기 맞지? 테스트를 하려고 하네. 미안하다. 어? 열받나?
평타, 아! 아니, 다 지는데? 이거 너무 방심스. 아, 방심했다. 그냥 공속이 빨라진 거냐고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지? 공속이 어떻게 보면은 쉽게 설명드리면은 공속이 빨라졌다고도 볼 수 있죠. 평타 한 번 1타가 나가고 2타 나가는 속도가 2, 3, 4, 4 나가는 속도가 그 간격이 짧아졌으니까 첫 타 나가는 속도는 똑같지만은 2, 3, 4가 좀 줄어든 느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설명드려서 공중 콤보할 때 삑사리 여격투가들 많거든요. 줄어들고요. 두 번째, 그 바닥 상황에서 사타를 하거나 약간 테크니컬한 평타 플레이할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
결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자, 개꿀 패치다.
3, 2,
여스피파이어네요. 아, 이거 연습 모드에서 보여드려야 되나? 이 판하고 마지막으로 평타가 얼마 실전에서 사타를 보여드려야 의미가 있는데, 근데 아까 핑 60에서도 내가 보여줬잖아. 사타 한번 해볼까? Yes! <laughs> 사타가 너무 쉬운데? 일부러 허세까지 넣은 거거든? 여기서도 돼? 와! 됐어! 아니, 보정 끝까지 받았는데 말이 안 된다니까 얘들아. <laughs> 나 오토 키보드 아니야! 나 오토 키보드 아니라고!
내 솔직히 단판 기억?
아, 리리리 어서와. 나 오토 키보드 아니에요 진짜. 아, 사타 어떤가 이게 보정을 바닥에서 끝까지 받은 상황에서는 사타 성공률이 줄어들거든요. 그만큼 빨리 우겨 넣어야 돼서. 근데 지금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잖아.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잖아 얘들아. 이번 패치로 내 손가락이 17살로 돌아갔다.